요한복음 21장 15절부터 23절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 오니이까 묻던 자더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같이 읽습니다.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러라. 아멘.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 이 개인적인 사건 혹은 개인적인 만남의 이야기는 참 어떤 생각을 하면 특이한 결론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서를 보면은 다 제자들 전부나 혹은 적어도 12제자 혹은 11제자에게 주님께서 이 복수에게 말씀하시고 일종의 그룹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으로 끝이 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21장은 아주 개인적인 그리고 사적인 이야기로 이 끝을 맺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여기다가 요한이 의도적으로 넣었을까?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20장 마지막에 보면 결론 다 내렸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처럼 30절과 31절, 그리고 이 책의 주제가 31절이잖아요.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바꿔 얘기하면 기록한 목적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면 끝. 끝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책의 맨 마지막에 이 목적을 밝히고는 마쳐야 되는데 일종의 appendix처럼, 부록처럼 뒤에다가 한 장을 딱 붙여놨습니다. 물론 장이라는 것은 나중에 교부들이 만들어낸 말이지만 하여간 간에 뒤에 있는 이야기 하나를 거기다가 붙여놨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이 이야기가 있을까요? 여러분 생각에는 주님께서 베드로를 사랑하셨으니까 그렇지. 맞아요. 그것도 한 이유가 되죠. 또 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 부인했잖아요. 그러니까 세 번 이 사랑의 확인을 하셔야 됐기 때문에 그런 거겠죠. 맞습니다. 그건 베드로와 관련된 이야기요. 또 베드로가 여기에 등장할 때 그런 환경과 조건을 가지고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 책의 전체를 볼 때에 이 이야기가 담고 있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요한복음 1장 14절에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것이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모든 요한복음을 전체를 요약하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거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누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냐면 독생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는 것을 이미 밝히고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21장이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께서 아주 사적이지만 이 사적인 이야기는 우리 각각 개인에게도 지극히 개인적이고 사적으로 주님께서 이렇게 하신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어떻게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고 그분은 아버지의 독생자 영광을 가지신 분인데 그 영광이 사람의 눈을 멀게 하는 영광이 아니었다.
그 영광이 사람을 힘들게 하는 영광이 아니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가 감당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영광 앞에는 누구도 설 수가 없습니다. 꼬꾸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면 이사야처럼 그 영광을 보고 난 다음에 선지자인데도, 그리고 이미 선지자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데도 단순한 한 가지 고백밖에는 할 도리가 없습니다. 그것은 입술이 부정하다. 입술이 부정하다는 것은 다 부정하다는 뜻이에요. 내 말하는 게 다 부정하다. 내가 표현하고 있는 입술 자체가 부정하다. 이건 내 영혼과 내 모든 존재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다라는 고백이에요. 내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어떻게 그 영광 앞에 내가 감히 선지자라고 말이라도 하겠느냐? 아무런 자기 자신의 존재 가치를 느끼지 못하고 꼬꾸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선 인간입니다. 그런데 그게 신약에 와서 달라진 거예요. 어떻게 달라졌느냐? 그 영광을 본 거예요. 거꾸로 지지도 않았어요. 죽지도 않았어요. 눈멀지도 않았어요. 죄인이라고 막 도망가지도 않았어요. 물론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보고 물고기를 낚았을 때 우리 기억하시죠? 누가복음 5장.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나를 떠나소서. 잠깐 예수님의 영광을 본 거죠. 예수님의 그 능력을 보고 잠깐이라도 아, 내가 죄인인데. 그러나 그것이 그렇게 오래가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오늘 이 21장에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이 사건은 바로 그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영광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분이고 하나님의 아들이었고 심지어는 부활의 영광으로 다시금 제자들에게 나타난 분이지만 그들을 위협한 분도 아니었다. 그분의 영광은 제자들을 위협한 것도 아니었고 그분의 접근도 배반한 제자들을 질책하는 것도 아니었다. 정죄하시지도 않았다. 그분은 조용히 어느 날 새벽 일찍 제자들 곁에 다시 갈릴리로 돌아가서 예수님을 기다리다가 지쳐서 호수에서 고기를 잡다가 밤새 한 마리도 못 잡고 이제 그냥 철수하려고 하는 그때에 주님이 조용히 그 바닷가에 나타나셔서 큰 소리로 제자들에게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그리고는 제자들이 다시금 주님인 것을 알고 물고기도 배도 대고 주님 곁에 왔을 때 주님은 다른 말씀 하시지 아니하고 지금 잡은 물고기 가져오라. 그리고는 물고기도 주시고 떡도 주시고 그러면서 어제 지난 목요일 날 우리가 함께 나눴던 것처럼 조용한 아침 시간을 보냈습니다. 뭘 의미하고 있는 것이냐? 이분의 은혜, 영광이란 것이 이런 영광이었다. 이분의 영광은 따뜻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그리고 끝까지 돌봐주는 그런 영광이었다. 세상을 보라. 높은 자리에 있는 자가 어찌 그렇게 하느냐. 구약의 하나님은 물론 잠깐 잠깐 우리를 돌보기 위해서 내려오시긴 했지만 이렇게까지는 하시지 않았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하셨다. 그 은혜가 이렇게 넘쳤다. 그리고는 그 은혜가 넘친 이야기를 직접 예수님과 함께 살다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죄인으로서 정죄받아 마땅하고 죽어야 마땅하고 그리고는 주님 앞에 할 말이 없는 그 중에서 대표 주자인 베드로에게 주님께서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물어야 되죠. 베드로야, 너 참 못났다. 너 나를 따르면서 내가 주님을 배반하면 손에 장을 지지겠습니다라고 너 그랬잖아. 그러면 우리 같으면은 좀 뭐라고 한마디라도 해야 되잖아요. 한마디 말씀을 안 하셨어요. 한마디도 안 하셨어요. 오늘 여러분 21장을 한번 쭉 읽어보시면서 우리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배반한 거에 대해서 언급이라도 한 단어 하나라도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냥 제자 만나서 10절에는 지금 잡은 생선 가져오라. 12절에는 와서 주반을 먹으라. 그리고는 조용히 주반을 먹고, 그리고는 15절에 와서 세 번 우리가 읽은 것처럼 요한의 아들 시몬아, 요한의 아들 시몬아, 요한의 아들 시몬아, 요한의 아들 시몬이라고 베드로라고 부르지 아니하고 요한의 아들 시몬이라고 부른 것은 바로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특징을 다 얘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무슨 특징일까요?
시몬아, 너는 약한 인간인 거 내가 안다. 다 이게 지금 무언의 언어죠. 무언의 언어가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요한의 아들이라는 것은 친근한 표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약한 것을 표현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요한의 아들이잖아요. 요한이라고 하는 아버지의 그 아들 시몬입니다. 바꿔 얘기하면 너의 원래 혈통은 인간이고 네 아버지도 있고 너도 이름이 시몬이고 너의 가지고 있는 본질은 그런 본질을 가지고 있다. 우리도 본질을 가지고 있잖아요. 우리 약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질은 어렸을 때부터 형성되어 온 환경과 함께 잘 바뀌지 않는 어떤 것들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이름을 새로 지어줬고 그리고 그 이름을 가지고 그는 평생 동안 베드로 사도라고 불림을 받았습니다. 아무도 이 이후로 베드로 보고 요한의 아들 시몬이라고 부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만 그렇게 마지막에 불러줬습니다. 그것은 네가 인간인 거 알아라. 너 약한 것 늘 의식해라. 네가 과거에 나를 따를 때 네 의욕만 가지고 나를 따르려고 했던 것을 생각해라. 너 그러면 안 된다 라고 하는 무언의 메시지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는 묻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었습니다. 이 말씀은 베드로의 사랑이 먼저라는 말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다 알다시피 이 표현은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리고 내가 너를 찾아온 이 자체가 사랑이다. 그리고 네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 나는 묻지 않는다. 나는 너를 위해서 기도했다. 사탄이 밀가부르듯이 너를 그렇게 요청했으나 내가 너를 넘어지지 않도록 기도했다. 이 모든 대화 가운데 예수님과 그 만찬장에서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서 있었던 그 많은 이야기들을 이 베드로와 예수님은 단순한 이 몇 마디 말씀 가운데서 그냥 서로서로 마음으로 대화하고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자기 자신 잘못 알죠. 자기가 정말 잘못한 걸 알기 때문에 할 말이 없어서 주님한테 뭐라고 먼저 말도 못합니다.
나중에 보면 베드로가 자신감을 얻어서 말하는 장면이 하나 나와요. 예수님이 이렇게 회복시켜주고 예수님께 사랑으로 대해주니까 또 다시 또 자신감이 올라와서 뭐라고 그러냐면 그 21절에 나오잖아요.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또 나서기 좋아하는. <laughs> 원래 이 본질, 이 베드로의 본질이 뭐예요? 나서기 좋아하고 또 자기가 먼저 앞서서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얘기하고 이 특징이 나오잖아요. 이걸 보면 아, 베드로가 다시 베드로 됐구나. 베드로가 베드로 했다. 요즘 쓰는 표현 따지면 베드로가 베드로 했다. 어떻게 베드로가 베드로가 됐을까요? 다시. 이런 베드로, 좋은 장점이잖아요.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좋은 점이잖아요. 또 이게 나쁜 점이 되기도 하지만 좋은 점이잖아요. 뭐든지 적극적이고, 뭐든지 앞서서 행하려고 그러고, 뭐든지 본을 보이려고 그러고, 뭐든지 사람들 앞에서 희생하려고 하는 이 모습이 베드로의 모습이잖아요. 이 좋은 것이 장점이 될 수 있잖아요. 이게 시몬의 아들, 요한의 아들 시몬이 되면 단점이지만 이게 베드로가 되면 장점이 되는 거죠. 이게 인간의 욕망을 가지고 일하면 문제가 되지만 주님을 사랑을 의지하고 하면 장점이 되잖아요. 똑같아요. 우리도 요한의 아들 시몬이 될 때가 있고 베드로가 될 때가 있어요. 내 욕구대로 내 욕망대로 할 때가 있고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은혜를 의지해서 할 때가 있어요. 늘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왔다 갔다 해요. 베드로도 나중에 그런 삶을 살잖아요. 옛날보다는 덜해졌지만 나중에 주님이 승천하신 다음에 베드로 그런 문제의 삶을 살았잖아요. 그래서 누가 질책합니까? 사도 바울이 질책했잖아요. 너는 사도가 돼가지고 어떻게 그렇게밖에 못하느냐라고 심각하게, 지금 제가 얘기한 것은 좀 줄여서 얘기한 겁니다. 사도 바울은 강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걸 보면 베드로는 여전히 요한의 아들 시몬으로 살아갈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다시금 주님 은혜로 돌아오고 주님의 회복으로 돌아와서, 그리고 우리는 탄력이라고 얘기했잖아요. 탄력성. 이렇게 쭉 내려갔다가도 주님의 은혜로 다시 툭 하고 올라올 수 있는 탄력 있는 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무엇 때문인가? 오늘 바로 이 장에 나와 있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사랑을 베드로에게 확인시켜 줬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나를 사랑하셔.
비록 내가 실수해도 주님은 나를 사랑하셔. 놓지 않고 계셔. 끝까지 붙들고 계셔. 그래서 나를 찾아오셨고 나에게 질문하셨고 내 대답을 듣고 싶으셨어. 주님도 우리의 사랑 고백을 듣고 싶은 분이에요. 주님이 일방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그리고 우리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기꺼이 사랑하고 회복시켜 주시고 용서하시지만, 주님도 우리에게 사랑 고백 듣고 싶어요. 우리의 고백은 주님의 사랑만큼도 안 되고 따라가지도 못하지만, 그래도 주님은 이 베드로가 좀 떠듬거리면서 뒤에 가서는 근심하면서 고백한 이 고백이라도 듣고 싶어 해서 말씀하시잖아요. 우리가 이 땅에 어떻게 살아가느냐. 사명감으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목적의식으로 살아가는 거 아니에요. 할 일이 있어서 살아가는 거 아니에요. 혹은 재능 뽐내려고 살아가는 것도 아니고 뭔가를 이루려고 살아가는 것 아닙니다. 세상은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겠죠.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살아가는 거는요, 딱 한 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그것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그것 가지고 일하는 거고요. 그것으로 섬기는 거고, 그것으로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감당하는 겁니다. 사명감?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명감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대단히 위험합니다. 사랑으로 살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분의 사랑으로 살아가야 우리는 이 땅 위에서 양을 먹일 수가 있고, 그리고 주님 주신 사명, 그것이 뭐든지 감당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요, 지금도 우리에게 가까이 오셔서 나는 너에게 찾아왔다. 너를 찾아왔고 내가 너에게 모든 사랑을 공급하고 있으며 너는 나의 은혜를 입은 그러한 존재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주님은 우리의 사랑의 고백을 듣고 싶어 하십니다. 왜냐하면 내가 일로 주님을 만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봉사로 만나는 것도 아니요, 사명감으로 만나는 것도 아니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 뭔가를 해야 한다는 것으로 만나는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뭘 할 수 있습니까? 뭐 대단한 거 할 수 있습니까? 그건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만나 주셨듯 우리도 사랑으로 만나는 것을 주님은 제일 원하십니다. 그렇게 만나야 사명도 사명이 되고 목적도 목적이 되고 주의 뜻에 순종하는 것도 순종이 되고 이 세상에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도 섬기는 것이 될 것입니다. 이 사랑을 알고 느끼고 또 나도 고백하며 살기를 소원한다고 이 시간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우리를 사랑으로 품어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귀한 사랑으로 우리가 살고 그 귀한 사랑 때문에 우리가 용서받고 그 귀한 사랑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은혜를 힘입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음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연약한 인생들 한 사람 한 사람 우리는 여전히 요한의 아들 시몬 같고 인생의 길을 우리의 욕심이나 우리의 기질이나 우리의 가진 것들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하지만 그러나 다시금 베드로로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 사랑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그 사랑으로 우리를 이끌어주시고 그 사랑으로 덮어주신 은혜와 사랑 가운데 오늘도 주님 따라가며 주님 의지하며 오늘도 우리의 사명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간절히 간구합니다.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넘침을 믿습니다. 그 사랑은 모자란 사랑이 아님을 믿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신 귀한 사랑이며 이 사랑은 풍성한 사랑이며 이 사랑은 놀라운 사랑이며 이 사랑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며 이 사랑은 우리를 먹이며 입히며 재우며 우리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하는 주님의 놀라운 사랑이신 줄 믿습니다. 이 사랑으로 걸어가게 하시고 이 사랑 때문에 사명 감당하며 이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귀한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같은 육신을 입으시고 힘들고 어려운 지친 인생길을 기꺼이 걸어가셨습니다. 우리가 죽어야 될 자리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머리에 가시관 쓰시고 돌아가신 다음에는 창에 찔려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으신 그 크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의 감사를 드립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었고 이것이 진리였고 이것이 복음임을 믿습니다. 그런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우리 곁에 가까이 오셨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제일 중요한 것이 무언가를 오늘 21장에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먹는 것도 아니요, 사명도 아니요, 목표도 아니요, 업적도 아니요, 능력도 아니요, 재능도 아니요, 돈도 아니요, 재산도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사랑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 사랑으로 섬기기 도와주시옵소서. 그 사랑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 의지해서 섬기며 사랑하며 봉사하며 의지하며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런 삶으로 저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우리의 평생 동안 더 깨닫고 알고 우리도 주님께 고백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진리와 그 높으신 사랑과 그 크신 사랑 때문에 오늘도 또 섬기며 사랑하며 기도하며 봉사하며 걸어가기를 소원하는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종들 위에와 주임재히즈교회 위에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